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국어 주치 닥터린입니다. 여러분은 영화 같은 거 보실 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실 때 신파적인 내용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어, 못 보겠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너무 신파여서 별로였어 라는 표현을 준비했거든요. 저랑 같은 마음이신 분들 이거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일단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那个剧实在太新派了，不好看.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는데요. 那个剧라고 하면은요. 이제 여기서剧는요, 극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剧情 하면은 그 극의 내용, 줄거리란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那个剧라고 하면은 그 극의 내용 정도로 여러분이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극은, 그 극의 내용은 实在 참으로 정말로 太新派了,太了 너무 뭐뭐하다 세트입니다. 新派가 바로 신파예요. 아니, 약간의 감동은 좋지만 신파이 정도까지는 그쵸? 네, 너무 신파여서 단호하게 不好看 별로였어. 재미없었다라는 거겠죠. 여기에서 不好看이라는 것은 내용이 재미가 없었다, 不好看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뭐 출연진은 좋은데 那个剧实在太新派了，不好看. 너무 신파여서 별로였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두 가지 표현 꼭 기억해 주세요. 일단 첫 번째, 신파다, 신파적인 내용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新派라고 한다라는 거, 또 한국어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화가 재미있다, 재미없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러니까 볼만하다, 볼만하지 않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할 때 好看 혹은 不好看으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 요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那个剧实在太新派了，不好看。那个剧实在太新派了，不好看。那个剧实在太新派了，不好看。